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또 금장다육에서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사이즈 큰 아이들부터 해서 너무 예쁜 애들이 많죠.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전체적으로 금액을 제가 이거 이름표는 적었는데 금액은 제가 따로 적질 않았어요. 옆에 자막 위에다가 적어 드릴게요. 금액도 엄청 착하게 지금 나갈 예정입니다. <laughs> 1번부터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첫 번째는요, 핑크베라금입니다.
자, 할게요.
요 빨간색 화분이요, 잎을분이죠. 자, 잎을분 심겨져 있는 핑크베라금. 자, 위로 올라가 보면 얼굴이 이렇게 3도예요. 자, 얘는 컬러감 참 이쁘죠. 보시면 화이트 느낌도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있으면서 핑크 느낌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핑크베라금. 그리고 얘는 보니까 아래쪽에요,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목대 옆에 애들 엄청 많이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자, 1번 핑크베라금입니다. 두 번째는요, 레드콘 군생이고요. 자, 요것도 잎을분. 자, 이거 빨간색 화분이 참 예쁘죠? 여기에 지금 레드콘 군생 자체가, 레드콘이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지금 제가 찍기 전에 대충 세어봤는데 8두 정도 됩니다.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 자, 요 아이가 안쪽에서부터 해가지고 이쪽에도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분치 중인 거. 자, 요렇게 예쁜 레드콘 군생 2번입니다. 3번은 나나쿠민이고요. 자, 요것도 잎을분입니다. 자, 잎을분 사이즈가 좋아요. 이 잎을분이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요거가 지금 잎을분 사이즈가, 자, 보시면 12cm 되는 잎을분. 여기 지금 나나쿠 미니는, 자, 보세요. 목대가 완전 얘가 묵은 애라 가지고 얼굴은 굉장히 작죠. 근데 목대는 이렇게 튼실한 목대를 하고 있는 나나쿠 미니입니다. 자, 4번이죠. 레몬로즈 금입니다. 요거 화분이 복주머니 빨간 화분이 참 예뻐요. 여기에 레몬로즈 금 색감이 아주 맑은 요런 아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얘도 보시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안쪽에 아가들도 이렇게 있고 깨끗한 색감이 너무나 매력적인 레몬로즈 금 4번입니다. 자, 5번은 아이시그린이고요. 자, 요것도 빨간색 복주머니분. 요거 컬러감 참 예쁘지 않아요? 화분 참 예뻐요. 여기에 아이시그린 위에서 보시면 오동통 하면서 사이즈가 좋은 요런 또 맑은 아이, 뽀얀 아이죠. 옆에서 보시면 잎장 두께가 요렇게 두껍고 엄청나게 잎장이 사이즈가 크죠. 자, 5번 아이시그린입니다. 자, 6번은요, 턱시판 제타고요. 자, 요 화분은 예운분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가로로 살짝 긴 예운분인데 자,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자, 요게 지금 가로로 14cm 되는 그런 사이즈. 예운분의 턱시판 제타, 요것도 빨간 라인 예쁘게 그리면서 지금 얘도 두수가 요렇게 올라가 있는 것만 4개, 그 다음에 여기 자, 기원아까지 이렇게 5두로 올라가 있는 턱시판 제타입니다. 7번은요 골드젤리 군생이고요. 빨간색 요 분이 또 예운분입니다. 자, 정사각으로 생긴 요런 분의 골드젤리 요 아이도 색감이 엄청나게 맑은 아이예요. 자, 보시면 삼각형 모양으로 3두 올라가 있고 완전 달달달 묵어서 얼굴 컬러감이요 너무나 반짝반짝 너무 예쁩니다. 자, 은은한 살구빛도 나오면서 자, 골드젤리 군생 7번입니다. 8번은 메비나 금이고요. 요 화분은 예운분. 자, 이거 뭐지? 네이비 색상. <laughs> 그 화분에 자, 사이즈 비교해 주세요. 여기에 메비나 금, 자, 칼라도 엄청 은은하게 예쁘게 빠진 아이죠. 자, 이것도 클로즈업해서 색감을 보여드릴게요. 은은한 연한 노란빛과 핑크빛과 또 중간중간 초록빛이 예쁘게 여러가지 컬러감 이렇게 내고 있는, 자, 사이즈 좋아요. 메비나 금입니다. 9번은 기천금이고요. 요 화분도 요렇게 생긴 모양 예운분입니다. 여기에 기천금 탑돌인데요. 얘는 무려 4도 군생이에요. 자, 너무 예쁘잖아요. 요거 위에 얼굴 칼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칼라감이 예쁘고 요런 아이가 지금 4도 군생으로 기천금이 올라가 있답니다. 자, 사이즈 좋고 앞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9번입니다. 10번은 샤몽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보시고, 자, 얘는 샤몽이 약간 요거 클로즈업 해보면 여기 칼라 보이시죠? 요렇게 얼룩덜룩하게 요렇게 물이 드는 그런 칼라감을 내는 샤몽이에요. 요 아이도 작은 아이부터 해서 완전 묵둥이 요렇게 두수가 7두 되죠. 7두. 자, 샤몽입니다. 11번은 찰스톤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요. 어느 쪽이더라? 요쪽 살짝 금이가 있어. 바깥 부분은 살짝. 자, 그래서 요거는 화분은 그냥 드리는 거 식물값만 측정할게요. 자, 요거 위에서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얘도 라인이 참 예쁘게 이렇게 생기고, 얘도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귀여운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구가 요 밑에 엉덩이 밑에 요 하나 또 깔려 있잖아요. 그럼 여기도 하나 달고 있는, 자, 찰스톤이라는 아이입니다. 12번은요 홍등이고요. 자, 노란색 산토방분에 빨간 홍등이 올라가 있습니다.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되고 오목한 게 색감이 너무나 예쁜 아이죠. 홍등 자체가. 자, 얘는 이게 자구인지 자구 같은데 요렇게 여기도 하나, 그다음에 이쪽 어디더라? 이쪽에도 하나 데리고 있더라고요. 자, 12번 홍등입니다. 13번은 팅커벨이죠. 자, 요것도 군생입니다. 팅커벨이 얘도 얼굴이 좀 작은 편에 속하는 아이죠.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자, 많고 또 잎장이 짧으면서 오동통하게 올라와 있고 목대도 쭉 뻗어 있는 팅커벨. 자, 이렇게 사이즈 비교해 보세요. 13번입니다. 14번은 환엽 블랙 밍크입니다. 자, 얘도 화분 모양이 프리로 잡힌 요런 분이에요. 자, 요거는 요런 게 특징이죠. 너무 예쁘잖아요. 줄무늬 쫙 그리고 있는 거. 이쪽에도 줄무늬. 또 모양 자체도 오목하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사이즈가요 이렇게나 좋습니다. 14번 환엽 블랙 밍크입니다. 15번은 블랙 테트라예요. 자, 요것도 분이 얘가 흑눈분으로 알고 있는데 자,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자, 일단 요 화분 사이즈 보시고 블랙 테트라예요. 자, 요거 작지만 묵은 아이. 자, 요것도 색감이 가운데 보라색으로 이렇게 컬러감을 내는 아이고, 자, 얘도 이렇게 쌍두, 자, 2두로 이렇게 분지 중인 아이입니다. 여기 옆에 아가를 데리고 있고, 자, 이것도 지금 꽃대로 또 올리고 있어요. 보라색 꽃. 자, 15번 블랙 테트라입니다. 자, 16번은요, 요렇게 이종으로 갑니다. 요게 공주 신발분이죠. 옆에서 보시면 꽃신이 너무나 예쁜 리본 신발. 자, 요런 화분에 요렇게 이종인데요. 자, 얘 먼저 요게 뭐냐면 이게 뭐더라? 리틀잼 금입니다. 리틀잼 금. 자, 얘는 엄청나게 여기 작았던 아이인데 요렇게 많이 밥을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완전 색감도 얘도 여러 개를 다 내는 아이. 요렇게 축 늘어질 것 같아요. 수형도 예쁘고 요렇게 빵빵한 아이. 자, 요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 옆에 또 동글동글동글하게 또 올라가는 애가 애니멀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도 보시면 옆에 목대 보이시죠? 앞쪽에도 목대 보이실걸요? 자, 목대 이렇게 해서 완전 동글빵빵한 애 이렇게 올라가는 요 아이 16번 이렇게 이종으로 갑니다. 17번은요 크림티예요. 자, 요게 지금 네이비 색상 꽃단분인데, 자, 크림티가 이렇게 3두로 올라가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이 엄청나게 깨끗하게 생겼죠. 요 얼굴 너무나 뽀얗게 예쁜 아이. 여기 이렇게 3두로 올라가 있는 크림티 17번입니다. 자, 18번은요 클라바타 금이에요. 자, 요 화분은 냥이분. 자, 냥이분의 롱분에 심겨져 있고, 클라바타 금은 자, 보이시는 색감 그대로입니다. 빨간 형광 빨강 라인 또 그리고 있는 아이죠. 자, 요런 컬러감, 되게 화려한 그런 컬러감을 내는 클라바타 금이죠. 18번입니다. 19번은요. 자, 요 아이 이름이 뭐냐, 아톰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화분은 연핑크 색상 자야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것도 분 사이즈가 꽤 있는 편인데 정사각이잖아요. 10.5cm. 자, 여기에 아톰이라는 아이예요. 자, 칼라 너무 빨갛게 예쁘죠? 얘는 또 두수가 몇 두냐면 두수가 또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저기 한 개, 두 개, 그리고 양옆에 세 개 있죠. 그 다음 네 개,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요 뒤에까지 일곱, 무려 7두 군생입니다. 이런 아톰 보셨나요?
자, 7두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아톰 19번입니다. 20번은요, 방울복랑입니다. 자, 얘는 금이 들어와 있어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laughs> 칼라 너무 예쁘죠? 그래도 반반 해가지고 색감을 이렇게 내고 있는 방울복랑. 얘는 사이즈가 분 사이즈 엄청나게 크잖아요. 지금 화분이 거의 20cm, 지름이 20cm 되고, 자, 화분 높이 자체도 17cm 정도 되는 그런 오렌지색 분에 심겨져 있는 방울복랑 대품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커요. 풍성하고 동글동글한 게 예쁘죠? 이렇게 생긴 아이. 자, 20번입니다. 21번은요. 자, 마돈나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화분 보시고 사이즈가 제법 큰 아이죠. 자, 여기 화분 사이즈를 재면 지름이 거의 16, 17 되는 그런 사이즈. 자, 대품 쪽에 속합니다. 위에서 보시면 인물이 너무너무 잘생겼죠. 마돈나라는 아이고, 잎장 너비도 자, 여기 엄청 잎장이 넓으면서 단단하게 너무나 잘 달궈진 마돈나라는 아이예요. 자, 이름값을 하는 아이죠. 21번입니다. 22번은요, 젠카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화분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얘는 지름 13, 그다음 높이 18cm 되는 화분. 자, 분 사이즈 있고, 그다음에 이 아이는 목대를 봐야 되는데 목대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 아이도 완전 튼실한 요런 목대를 해서 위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두수가 많아요. 예쁘게 생겼죠. 겉에는 거의 연보라, 연한 보랏빛이 예쁘게 올라와 있고, ip장 두께조차도 이렇게 통통하게 예쁩니다. 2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23번은요, 이름이 소간지입니다. 요 화분은 토분이에요. 토분. 자, 여기에 사각분 분 예쁘죠? 여기 이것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11.5cm 나는 그 사이즈에, 자, 요것도 엄청 묵어가지고 얼굴을 보시면 티가 나죠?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완전 단단해 보이면서 잎장 자체도 완전 깨끗하게 올라와 있는 소간지. 자, 23번입니다. 24번은 룬데리죠. 자, 룬데리 요거는 꿈 공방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 룬데리도 달달달 묵어서, 자, 얘도 얼굴이 좀 작은 편에 속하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는 잎장 끝에 보면 약간 털난 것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 보이시나요? 그 다음 동글동글 여긴 또 열심히 또 예쁘게 또 분지 중이고, 자, 목대도 보십시오. 목대 튼실하게 올라가서 예쁘게 묵은, 어머, 여기도 지금 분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자, 룬데리 이렇게 사이즈 좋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24번입니다. 25번은 연지곤지입니다. 이것도 분 보시고, 자, 얘는요, 연지곤지가 2도로 올라가 있죠. 완전 얘는 애기 손가락처럼 이렇게 오동통하게 예쁜 아이. 자, 탱탱볼이라고도 하는 그런 아이. 이렇게 목대 두 개 쭉 뻗어가지고 2도로 올라가 있고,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잎장 자체가요, 이렇게 오동통하니 너무 예쁘죠?
26번은 뮬리입니다. 이것도 깨끗한 화이트 화분에, 자, 뮬리는 이렇게 오드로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얼굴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위에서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뮬리도 가까이 클로즈 해볼게요. 자, 손톱이 완전 선명한 붉은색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 또 겉에는 완전 깨망처럼 이렇게 색감이 올라오는 뮬리. 자, 5두로 올라가 있고 26번입니다. 27번은요, 온슬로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사이즈 꽤 큰데 다리발이 이렇게 있으면서 얘는 입구는 지금 지름이 13이지만 가운데 빵빵하기 때문에 15cm가 넘어갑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여기에 온슬로. 자, 예쁘게 모아가지고 은은한 그 핑크 살구빛을 내는 아이. 자, 이것도 두수가 군생인데 이게 몇 개, 3개, 7두. 자, 7두 되는 온슬로우입니다. 자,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7번입니다. 28번요. 자, 이 아이도 홍등인데요. 얘는 홍등 군생입니다. 요게 수제분이에요. 공방분. 자, 캔디 공방분에 심겨져 있는데, 자, 이것도 사이즈가 가로로 좀 길죠. 자, 얘는 분 사이즈가 13.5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 또 홍등이 군생으로 3두가 쪼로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아이. 자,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 자, 홍등 군생 28번입니다. 29번은요, 후레뉴고요. 자, 요 아이는 이젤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이것도 공방분이죠. 자, 이렇게 이두로 목대 쭉 올려가지고, 자, 목둥이 후레뉴가 은은한 핑크빛을 내면서 또 오동통한 입장을 자랑하는 그런 후레뉴 29번입니다. 자, 30번은요, 로즈베이입니다. 자, 이것도 분 사이즈 좀 있는데 이게 지름은 12cm가 되고요. 높이가 13.5 이렇게 되는 화분에 로즈베이 군생. 자, 이게 몇 두예요? 4두죠, 4두. 4두에 요거는 컬러감이 거의 상아색을 내는 것 같죠? 완전 연한 핑크, 완전 깨끗한 얼굴. 자, 요런 얼굴을 하고 있는 로즈베이 30번입니다. 31번은 론 에반스 금이고요. 자, 요게 롱분, 예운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자, 얘도요 완전 목동이에요. 목대 쪽 하나 뻗어서 예쁜 아가도 이렇게 딱 데리고 있고, 자, 위에 얼굴 보여드릴게요. 얼굴 얘도 입장이 어동통한 게 예쁘게 생겼죠. 자, 론 에반스 금 31번입니다. 그 다음 32번은요, 핑크 마녀예요. 자, 요것도 분 사이즈 꽤 있는데 요런 화분에, 자, 핑크 마녀 우리 많이 좋아라 하죠. 칼라가 너무나 예술적인 아이. 자, 요 아이도 보시면 두수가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저 안쪽에도 목대 밑으로 달려 있고 뺑 돌아가면서 보여드립니다. 여기 뒤에 봐. 어머, 이 뒤에 엄청, 어머, 대박. 얘는 한 이 큰 아이 밑으로 뺑 돌아가면서 요런 아이들 많이 데리고 있어요. 자, 핑크 마녀고요. 32번입니다. 33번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이것도 분이 빵빵하니 이렇게 예쁜 분인데 이것도 사이즈 꽤 있네요. 자, 사이즈 보면 지름이 11.5 정도 되고 높이가 13 되는데 가운데 이거 다 빵빵이 커요. 거기다가 자, 이 아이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목대가 완전 쭉 뻗어 있죠. 이렇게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위로 쭉 올라가서요. 얼굴이 탈탈탈 또 예쁘게 묵어서 또 두수도 이렇게 많습니다. 뒤에 4개, 7개, 총 8두 되네요. 자, 8두로 올라가 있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33번입니다. 마지막 34번 갈게요. 자, 요거는 2종입니다. 얘는요, 웃어요 분의 이렇게 핸드백분이에요. 자, 여기에 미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사이즈 제법 있죠. 그 다음에 또 예쁜 까라솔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까라솔도 칼라가 참 예쁘죠. 깨끗하면서 입장 라인 진하게 예쁘게 그리고 있는 까라솔. 자, 요렇게 34번 요렇게 2종으로 갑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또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요 색감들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 다음에 금액 자체도 아주 착하게 제가 자막에다 딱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 해주시고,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